이번 시간은요, 이제 마지막 기초로는 마지막 시간이에요. 아쉽죠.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자, 보고서로 디자, 보고서 만들기예요. 음. 자, 뭐냐면 이번에는 보고서도 마찬가지로 마법사로 만들 건지 디자인으로 만들 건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음, 디자인으로 만들어 볼게요. 음. 자, 디자인으로 만들면 어, 지난 시간에 제가 폼을 만들 때랑 똑같이 해도 요렇게 짜잔 하고 떠요. 그러면 여기에다가도 뭐 페이지 머리글, 바닥글, 본문 부분에다가 꾸밀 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음, 넣어주시고 음, 어떻게 넣냐면 똑같아요. 음, 조금 달라졌죠? 여기 폼이랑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몇 개가 더 빠졌다는 것 뿐이지 어, 넣는 거는 비슷해요. 어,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음, 넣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러 개를 잡으면 정렬이 뜨는데요. 정렬은 폼이나 보고서랑 똑같아요. 여기도 누적형이나 가로형을 선택을 해야지만 나머지가 선택이 가능하시고 어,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형식은 똑같아요. 글꼴, 표시 형식, 배경 이미지 등등을 넣을 수 있는 곳이 형식. 그러니까 꾸미는 부분이라고 뭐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폼이랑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가 있냐면 페이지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왜 있냐면 보고서는 우리가 에이포 용지로 출력을 하거나 이렇게 출력하기 위한 문서예요. 출력하기 위한 문서라서 크기는 어떻게 할 건지, 에이포 용지로 할 건지 비파이브 용지로 할 건지 이거를 정하는 부분, 그 다음에 여백은 어떻게 줄 건지, 그 다음에 가로로 인쇄할 건지 세로로 인쇄할 건지, 그 다음에 여기를 반을 나눠서 인쇄할 건지 어떤 부분을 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이 따로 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법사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어요. 자, 마법사를 사용해서 하면 여기도 테이블이나 쿼리 중에서 고르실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내가 원하는 필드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선택을 하시고 다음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음. 그러면은 여기 요렇게 떠요. 자, 그룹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얘를 뭘로 묶을 거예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관리번호를 선택을 하면 관리번호끼리, 같은 관리번호끼리 묶어지는 거고, 요청일자라면 같은 요청일자끼리 묶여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 자, 그러면 얘 정렬은 어떻게 할 거예요? 뭐를 가지고 정렬할 거예요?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고르시면 돼요. 고르고 오름차순이면 오름차순. 자, 요 요약 옵션은 뭐냐면요. 합계라든가 평균 뭐 이런 것들을 구할 때는 요약 옵션을 선택을 해서 구해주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돼요.
자, 모양은 어떻게 줄 거예요? 단계 모양, 블럭 모양, 외곽선 모양. 얘 눌러보시면 여기에 모양이 대충 떠요. 음, 뜨는 걸 보시고 해주시면 되고, 용지 방향은 세로로 할 거예요? 가로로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신 다음에 다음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고서 이름을 쓰시고 보고서를 미리 볼 건지 아니면 디자인 수정을 할 건지를 선, 결정을 하셔서 마침 눌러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